엄마.
성경 읽기 두 번째 날입니다. 양상옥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근데 뭐 하는 걸
오늘은 두 번째로 성경을 읽습니다. 잘 읽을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되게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글씨를 잘 알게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성경을 잘 읽게 해서 성, 전도왕이 되게 해주시고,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합니다. 빨리 한 개 말렸고요. 근데 오늘은 안 거예요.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오늘은 빌립보서 이 장 전체를 우리 함께 읽겠어요. 일 절은 할머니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무엇해요? 어디였어요?
마음을 같이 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진짜 싫어요? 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거 지금 생각해요? 너무 안 혼났나? 괜찮아요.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
아닐 거예요.
더러
뿐더러 또한,
근데 해요.
또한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엄마 이거 냄새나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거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처음부터 육 절 시작.
그는 본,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저는 네. 네, 어.
여기지
아니하시고
음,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 마음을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네. 엄마,
팔 절.
네. 어떻게 해주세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뭐예요? 안녕하세요? 입니다. 치킨 선생님,
하셨으니 곧
당구 아빠의 내 아무
십자가에 주, 그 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 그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천천히 읽어요. 또박또박.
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 뿐, 아, 뿐 아니라 더욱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자들아, 뿐
이게 세 개 안 되고
항상 복종하여
네.
두렵고
미안해요.
떨림으로 너희
너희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십사 절.
모든 일을 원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모든 일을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십육 절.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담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또
수, 수,
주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나를 나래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나래, 나래, 나로, 응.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봉사 위에 내가 나를 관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십 절, 이 장 이십 절. 자, 읽으세요.
이는 뜻을 같이 하여 너희 사정을 진
진실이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 밖에 내, 내게 없음이라.
이라. 저희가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이십이 절.
이십이 절. 디모데의 열단을 너, 연단을
연단을
맘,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기게
쫀다. 엄마 안 해주고.
함같이 함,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엄마 사진 찍어래. 엄마 찍었어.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엄마 저 보여지 찍어. 내 네 개.
그러므로 내가 내일을, 내일이 어떻게 될 것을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찍었어요. 이게 뭐야? 안 나와요.
이십사 절. 음.
나도 속이 가기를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나의 쓸 것을 돕는 자라. 이십육 절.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사모하고 자기 병든 것을 한 너희가 들은 줄 알 자기 아니 고 심히 근심한지라.
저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저를 긍휼히 여기셨고 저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이십팔 절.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저를 보낸 것은 너희 너희로 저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렁함이니.
삐용 삐용 삐용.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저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 여기라. 삼십 절은 같이 읽습니다.
저, 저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아니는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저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 있는 자들을 위하여, 죄 있는 자들을 위하여 예수님이 자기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주시고 그래서 죄 있는 사람들을 살려내시기 위하여 다시 무덤에서 살아나셔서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아주시려고 이 땅에 누가 오셨다고요?
냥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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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갖고 왔다. 엄마 쉬어 쉬어 안 좋아 안 좋아 쉬어 쉬어 나와. 엄마 내가 엄마 이제
하나님.
그렇지요.
엄마 벤츠 붙여주고 엄마 이 엄마 나 엄마 벨트 안 싫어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오늘도 바울은 우리 우기에게 또는 할머니 목사님에게 말씀으로 권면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우기와 우리 기쁨이와 그리고 할머니 그리고 이 가정 우리 주사랑교회 또 모든 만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심에 대해 감사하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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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겠구나.
바울의 말처럼 또는 어, 바울의 말처럼 우리가 늘 항상 기뻐하면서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녀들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짜증.
그래서 오늘 이 밤에도 우리 우기는 참 성경을 잘 읽었어요.
네.
어린 아이인데도 성경을 참 잘 읽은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읽기가 어려워요.
처음으로 읽으면 더 어려워요. 왜? 동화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잘 읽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우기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시지요? 그래서 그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아, 우리가 우리 우기가 참 잘했네 하고 박수를 쳐주고 있어요. 박수를 쳐주니까 슬퍼하지 말고 아, 앞으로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할머니 목사님하고 읽어나갈 때 더 잘 읽게 해주시고 또 기도하는 사람으로 바울과 같이 되게 하실 것을 믿고 우리가 힘을 내서 날마다 한 장씩 한 장씩 읽어나갈 수 있는 우리 가정이 되기를 바래요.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빌립보서 일 장과 이 장을 읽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높으신 보좌를 내려놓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심에 대한 그 사랑을 오늘도 다시 한번 말씀을 읽으면서 체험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가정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여 주시고 또 늘 기도로서 무장하게 하시며 또 말씀을 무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서 읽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우기와 우리 기쁨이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늘 붙들어 주시고 늘 이 가정이 행복하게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되 우리 우리 엄마 아빠가 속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잘했어요. 박수. 잘했어요.